오늘의 어깨 운동은 front raise,
네.
Two arm front raise를 먼저 하겠습니다. 운동 전에 보호대를 꼈다는 건 열심히 하겠다는 <laughs> 보호대를 슈퍼비스트입니다. 몇 킬로로 해야지 안 무거울까? 프론트 레이즈는 5세트 하겠습니다. 이거 한 세트 방금은 그냥 관절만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한 거고, 조금씩 무게 올려서.
오늘 전면 위주로 하시는 겁니까?
수영이가 그렇게 하라고 하면 그렇게 해야지 뭐.
원래 프론트 레이즈 먼저 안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원래 보통 사이드를 먼저 하거나 뭐 프레스를 먼저 하는 편인데, 오늘은 또 새롭게, 저번에 그 MK 가서 은총이하고 어깨 운동 했는데 이 프론트 레이즈 했을 때 느낌이 되게 괜찮더라고.
네.
그래갖고 내가 너무 프론트 레이즈 안 했나 해가지고,
이제 반말 하시는 겁니까?
뭐 지가 나한테 반말하는데 뭐 나도 <laughs> 반말해가지고 <laughs> 내가 존댓말 할 수는 없잖아. 형이 사람들한테 말을 잘 안 나.
네.
말 놓는 거 어색해하기도 하고 조금 친해지는데 시간이 많이 필요한 스타일이야, 형은 성격이. 지훈이랑 빵지랑 같이 운동하기로 해가지고,
방지훈 선수 말입니까?
그래서 내가 지훈아 내일 운동 어디 할 거야? 이렇게 물어보니까
네.
당연히 한 군데 얘기할 줄 알았는데 등하고 가슴이요 이러더라고.
아, 등하고 가슴을 같이 합니까?
오, 그러고 내가 그거 두 개 같이 해? 이러니까 같이 한다는 거야.
네.
지훈이 몸 진짜 좋지. 아, 내일 개 털리겠다 싶은 거야.
올림피안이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어저께 예행 연습했잖아. <laughs> 진짜로 형 어저께 그래갖고 등 1시간 하고 가슴 한 15분 정도 했잖아.
아, 그렇습니까?
근데 지금 근육통 겁나 심해. <laughs> 10개에다가 계속 애플 스트랩 어디서 사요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
네.
근데 그거 되게 매너가 아니잖아.
맞습니다.
그렇게 막 같은 질문을 한 10개씩 댓글을 달아버려. 그럼 짜증나잖아, 사람이니까 나도.
맞습니다.
그냥 바로 차단해버리거든. 진짜로. 이렇게 애플워치 스트랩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JE03 애플워치 메탈 케이스 일체형 스트랩.
오, 가격이
22만 9천원이네.
스트랩만 22만 9천 원이.
근데 확실히 다른 스트랩들보다는 좀 그래도 이쁜 것 같아. 근데 막 롤렉스나 이런 거 오데마 피게 이런 거보다 훨씬 싸니까. 유튜브에 댓글로 뭐 질문해 주시면 다 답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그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뭐 바로바로 드릴 때도 있고 시간을 좀 더 며칠 뒤에 드릴 때도 있고 한데 열심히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근데 확실히 이렇게 댓글로든 뭐든 이렇게 소통을 해야 뭐 조회도 좀 잘 나오고 댓글도 더 달리고 하는데 형이 그런 거 잘 못하고 해가지고 그 주구장창 맨날 운동만 찍으니까 재미없잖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 찍어보실 생각 없으셨나요?
없어. 다른 거 찍어볼 생각 없어. 브이로그나 한번 찍어볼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브이로그.
근데 형이 진짜 하는 게 없어서 뭘 찍을 게 없어.
드라마 보는 거라도. <laughs>
막 선수들,
드라마 보다가 막 울면 조회수 빵빵 터치.
아, 그것도 아무거나 보고 울지 않아. 내 감수성을 건드리는 코드가 있어. 오케이. 후. 프레스를 프론트로 저 아트 걸로 할까?
네?
별로입니까?
아니, 가벼워서, 가벼워서.
어제 맛있는 거 드셨던데요?
아, 맛있는 건 맨날 먹지.
해물 아구찜.
어?
해물 아구찜 드신 거 아닙니까?
어. 맨날 저녁에 시켜 먹지. 형은 사실 음식에 대한 별로 그런 게 없어.
아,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십니까?
아니, 뭐 좋아는 하는데 막 맛있는 거 막 먹고 싶어 그런 게 좀 욕구가 적은 편이야.
어,
근데 와이프가 그런 걸 되게 좋아해서. 가벼워, 가벼워.
오늘 뭔가 좀 다르십니다.
어?
오늘 뭔가 좀 다르신 것 같습니다.
왜?
원래 가벼워 가벼워 잘 안 하시지 않습니까?
아이, 아이 새끼 뭐. 아, 진짜 가벼워서 그래. 맨날 프론트 할 때 힘 다 빠지고 마지막에 살짝 건들기만 하는데 메인으로 하니까 조금 가벼운 느낌인데? 이게 뭐 아트 거 한 5장부터 시작 아니야?
맞습니다.
맞아?
네.
너 다음에 할 때만 보자.
어깨가 좀 더 세십니까? 중량이?
가슴보다?
네.
비슷하지 않나? 비슷한 것 같아.
원래 가슴이 조금 더 세지 않습니까?
형도 가슴이 조금 더 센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까? 어깨가 좀 더 세시?
얘는 한 6장 밀고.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아, 야, 너 씨. 아, 이 새끼 뭐. 야, 너 진짜 본 적이 없다고, 6장?
아, 진짜. 네.
와, 너 진짜 큰일 날 놈이다, 너 진짜.
아, 진짜 본 적 없습니다.
너가 나한테 관심이 없나 보지.
아, 아닙니다.
내가 분명히.
5장까지는 봤는데,
그래, 나 혼자 착각했나?
네.
야, 잠깐만, 넌 좆됐다. 넌 진짜. <laughs> 이 새끼 저보고 착각했다고 하는데 한번 잠깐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 나 이거 6장 넘게 미는데, 보조해주면?
최근에 매니저님한테 보조받을 때 5장이었습니다.
아니, 5장은 보조 안 받고 하고. 너 뭔가 지금 좀 약간 긴장되지 않아?
아니요, 전 진짜 확실합니다.
확실하다고?
네.
아니, 보조 받으면 6장 넘게 해. 한 6장 반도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나도, 아, 너가 너무 확신 있게 말하니까 괜히. 아, 또 전 가슴 운동할 때 또 가볍게 했네. <laughs> 씨발. 너 한번 보자. 야. 아, 내가 박수용한테 무시를 당하는 날이 오다니. 씨.
가벼워, 씨. 넌 뒤졌다. <laughs> 내가 다음에 가슴 운동할 때 너, 씨. 덤벨 프레스도 가슴은 60 하겠는데 어깨는 60 안 되더라고.
네. 어,
내가 다음 주 월요일 날이나 가슴 할게.
알겠습니다. 6장, 6장 반.
아, 반은 일단 빼고 6장.
여섯, 알겠습니다.
보조, 내가 말했지, 보조 받으면?
네. 10개 정도는 그래도
한 6장으로 한 <laughs> 7개, 8개는 하지 않을까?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월요일에 제가 한번. <laughs>
<laughs> 아, 이 새끼. 용재쌤, 나 이거 보조 한 번만 해줘. 나 자존심 상해서 지금 이대로는 안 되겠어. 수드래곤. 나쁜 새끼. 절대 기억 안 나, 5장 이상은?
네. 그래서 저는 대표님이 아, 5장이 max시구나.
<laughs> 아, 왜 내 한계를 네가 정해. <laughs> 잠깐만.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어우. 한 세트만 더 해줘, 이따가.
근데 저는 이거 5장 드는 것도 진짜 신기합니다.
많이 드는 사람 막 7장씩 들지.
근데 진짜 그렇게 드는 사람들은.
힘 좋은 애들은. 용재, 이거 한 개씩까지 하고 다 끝나면 이렇게 그냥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한 개 한 개 이렇게 할게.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다섯, 여섯,
오케이. 오케이.
둘, 셋.
한 번만 더. 오케이. 오케이. 아, 수영이한테 무시받아서 했어? 아, 기분 상해가지고. 아.
오케이. 오. 사이드. 아, 힘들어, 씨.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모르게 내일 운동이 왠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가 몸을 사리게 되네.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크게 세 호흡 정도, 한 10초 정도 쉬고 또 다시. 오케이. 아우, 아파. 이 어깨 지금 요 가벼운 걸 하려고 그 전에 막 무겁게 한 느낌?
아.
네, 7월부터는 하루에 한 15분, 20분씩 걷는 것도 하고 와이프랑 크롱이 강아지 산책시키면서. 형은 그런데 사실 조금 힐링을 많이 얻어. 그냥 소소한 거.
어,
예를 들어서 집에서 막 있다가 밤에 한 11시, 12시, 새벽 1시쯤에 TV 보다가 와이프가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네.
그래갖고 이제 그냥 편의점에 가.
네.
둘이 손잡고 그냥 털레털레 나가갖고 쓰레빠에 찍찍 끌고 나가서 그냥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고 들어오는 거. 야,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니거든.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사소한 거에서도 약간 행복이나 힐링을 받으면 아, 인생이 뭐 별게 없구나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 요즘엔 더 많이 들어. 나이가 먹으면서.
가족들이랑 있을 때가 제일 좋습니다.
가족들이랑 있어 제일 좋지. 제일 마음 편하고. 근데 형은 성격이 집에 혼자 있으면 정말 방 안에서 침대 위에서 안 벗어나. 화장실 갈 때 빼고는. 밥도 막 안 먹어. 혼자 있으면. 와이프가 그거 알아서 형 혼자 놔두고 어디 잘 안 가려고 해.
네.
와, 야, 잘못됐다. 아, 한 번 더. 아, 오케이. 오. 왜 또 아까처럼 말해봐.
어떤 거 말입니까?
너 그 잘하는 말 있잖아. 존나 사람 깜보는 눈빛으로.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오늘따라 존만해 보이시네요. 이런 거.
그렇게 말하진 않습니다.
야, 펌핑 내면 또 똑같아.
아, 근데 진짜 큽니다.
아, 이거 말고 그거 할까? 그 뭐야? 그 막 이지랄 한 거 뭐지?
페이스풀. <laughs> 이지랄이요.
<laughs> 그거 할까?
네.
그래, 그래. 아, 페이스풀 중요해, 페이스풀.
어디가 되고 있어?
네. 잘 나옵니다. 등이 좀 빨개지시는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내가 지금 등을 하고 있는 건가?
<laughs>
아, 페이스풀 할 때 어떤 점을 포인트로 살려서 하면 좋아?
저한테 물어보신 겁니까?
너한테 물어보지. 그럼 내가 허공에 대고 말하냐? <laughs> 어?
후면을 포인트로 살려서 하면 좋습니다.
뭐를?
후면.
아, 그래?
<laughs> 저 그냥 동작만 따라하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아, 이 페이스 풀도 어떻게 하느냐 천차만별이거든.
네.
어깨를 회전을 시키느냐 안 시키느냐, 날개뼈하고 승모의 개입을 시키느냐 아니면 상방을 시켜갖고 딱 고정해놓고 하느냐, 이런 식으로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서 포커스를 어깨 할 때 많이 안 했던 것 같고, 예전에 시즌 때 등 할 때 많이 했던 것 같아. 등 마무리 단계에서 등 상부 쪽 모양 내기려고 한다고 좀 깝 좀 쳤지. <laughs> 근데 뭐 똑같더라고. 주로 이 페이스 pull 약간 변형 동작하고 behind lat pull하고 묶어서 많이 진행을 했지. 봐봐, 요렇게 해서 어깨 관절 로테이션 회전시키지 않고 그냥 옆으로만 벌려주면서 요렇게 할 수도 있고,
네. 네.
요렇게. 그 다음에 얘를 약간 뒤집어 까서 회전시키듯이 이렇게 해서 딱 모양을 잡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날개뼈를 요렇게 닫아놓고 하느냐, 상방을 이렇게 시켜가지고 딱 최대한 넓게 잡아놓고 얘를 움직임을 조금 묶어두고 어깨 후면만 요렇게 하느냐.
음, 네.
아, 아프네. 잘 되네. 여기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맞습니다.